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삼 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히스기야 왕 제사 년 곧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칠 년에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에워쌌더라. 삼 년 후에 그 성읍이 함락되니 곧 히스기야 왕의 제육 년이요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제구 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되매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앗수르에 이르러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성읍에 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더라.
아, 오늘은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묵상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아, 저는 오늘 말씀에서 이 부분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자, 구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히스기야 왕 제사 년, 곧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칠 년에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에워쌌더라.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그 마음이 너무 무거웠습니다. 왜 그랬냐면요. 제가 어느 날 짧은 영상 하나를 보는데 그게 아마 인간극장의 한 장면인가 그랬을 거예요. 어떤 시골에 할머니 할아버지 부부가 나오는데 이 할아버지가 젊은 시절에 그렇게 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친구들하고 술 마시라 집에 붙어있는 날이 없었고, 더 심한 건 뭐냐면 너무나 힘들게 농사해서 어렵게 번 목돈이 손에 들어오면 그 길로 도박장에 가서 반년 농사에서 번 돈을 이틀 만에 다 날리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 그 집에 자녀들이며 이 아내가 얼마나 한이 많겠어요. 그런데 이 아내분이 남편이 사고를 칠 때마다 한 말이 뭔지 아세요? 여보, 그러다 나 없어지면 얼마나 후회하려고 그래. 여보, 당신 나 없어지면 후회해. 돌아와, 돌아와. 이 말을 계속했는데 이 심각한 게 없는 이 남편분이 그 말을 귀뜸으로도 안 듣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애초에 이런 말을 심각하게 받을 줄 아는 지혜가 있는 사람이면 그런 행동 안 합니다. 그런데 아내가 그런 말을 하면 이 남편분이 꼭 장난처럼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아니, 당신이 없어지긴 왜 없어지냐고. 내가 오늘 돈 따오면 당신 좋은 선물 사준다고. 이러면서 또 도박장에 갔다가 애들 등록금이며 생활비를 다 날리고 또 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철없이 살던 어느 날, 아내가 경고했던 그날 있죠. 아내가 없어지는 날. 그날이 왔어요. 이 아내분의 몸이 그동안도 정말 안 좋았는데 남편이 생활비도 다 가져가니까 내가 무슨 병원을 가겠어요. 그냥 내 몸 아픈 건 참고 애들한테 하나라도 더 해주는 삶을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참을 수가 없는 고통이 와서 병원을 갔더니 온몸에 암이 퍼진 거예요. 그리고 의사는 사형 선고를 한 겁니다. 그래서 사형 선고를 듣던 날 남편한테 이 이야기를 하고 이제 수술도 의미 없는 몸에 마지막으로 항암 치료라도 하려고 병원에 들어가는데 이 아내는 오늘 내가 병원에 들어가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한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그날 티비에 방영된 장면에서 이 할머니가 한 게 뭐냐면 그날 처음으로 남편을 데리고 자기 집안 구석구석을 데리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없을 때 이 남편이 혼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여보, 된장은 여기 있고 쌀은 여기 있어. 밥할 때 밥솥은 이렇게 작동시키면 되고 화장실이 가끔 물이 안 내려가는데 그럴 때는 이걸 고치면 돼. 이러면서 아내가 남편 손을 잡고 집안을 다 돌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잊지 못하는 건 그 장면에서 남편의 모습이에요. 이 남편이 아내 손을 잡고 하나하나 따라다니면서 설명을 듣는데 눈물을 그치지를 못하는 거예요. 마치 엄마 잃은 그 아이처럼 계속 울면서 따라다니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러냐면 이 남편도 이제 나에게 남은 기회의 날이 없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와서 눈물 돌리고 후회도 해보는데 아내가 경고했던 그 날이 마침내 오던 날 돌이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남편이 경고했던 그 경고 있죠. 당신 나 없어지면 후회해. 정말 그 후회를 하면서 엉엉 우는 거예요. 제가 그 장면을 보는데 저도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호세아 제칠 년이 어떤 날입니까? 십이 절에 나오는 대로 하나님께서 계속 경고했던 그날이에요. 너 이렇게 불순종하다가 나 떠나는 날이 온다. 너 이러다가 내가 너를 놔버리는 날이 온다. 너 후회한다. 계속 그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했던 말이 뭡니까? 긍정의 힘으로 늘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어지긴 왜 없어져? 우리가 망하긴 왜 망해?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귀를 막았던 게 북이스라엘의 열아홉 명의 왕들이 통치하던 시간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내 마음이 이끄는 대로 정신없이 살던 어느 날 하나님이 예고하신 그날이 오는 거예요. 바로 그날이 호세아 제칠 년이고 앗수르가 이들을 치러 왔을 때 하나님이 늘 붙잡고 있던 북이스라엘의 손을 놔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로 그를 떠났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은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가 여기서 해야 될 질문이 있어요. 오늘 하나님은 이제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떠나십니다. 그런데 십이 절을 보면 그 이유를 뭐라고 밝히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더라 라고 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언약과 모세의 명령의 핵심이 뭡니까? 한마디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게, 그게 모세 명령의 핵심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기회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 사랑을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그 철없는 남편이 아내를 두고 세상을 그렇게 사랑했듯이 이들이 우상숭배를 끊지 못해요. 그러면서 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 내가 언젠가는 돌아온다고. 내가 반드시 하나님 제사로 돌아온다고 늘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이건 어제 본문을 봐야 되는데요. 우리가 어제 본문이죠. 이 십칠 장 말씀을 보면 이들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었던 이유를 밝히고 있어요. 어제 말씀 이십사 절 이하를 보면 아주 흥미로운 구절이 나옵니다. 그때는 앗수르가 서서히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리고 있는 시점인데요. 이때 앗수르가 가장 먼저 했던 게 뭐냐면 이스라엘의 힘을 빼기 위해서 사마리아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은 다른, 다른 나라로 이민을 보내서 다 흩어져 살게 하고 다른 나라에 살던 외국인들을 사마리아로 이주시켰어요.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하나님만 섬기라고 그렇게 얘기했으나 우상 숭배를 끊지 못했던 그들의 소원이 응답이 되면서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 땅은 완전히 다른 민족과 종교가 섞인 혼란의 땅이 된 거예요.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외국인들이 약속의 땅 사마리아에 살면서 마음껏 우상 숭배하던 어느 날 갑자기 사자 한 마리가 나타나더니 몇 사람을 물어 죽이는 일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지금이야 이런 일이 일어나면 그냥 사람들이 총을 가지고 와서 그 사자를 죽였겠지만 그때는 이런 일이 일어나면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방 민족들이 이때 앗수르 왕한테 요청한 게 뭡니까? 이 사마리아 땅의 신이 여호와라고 알고 있는데 우리가 그 신을 섬기지 않으니까 이런 일이 생겼다고. 그러니까 여호와 섬기는 법을 알려준, 알려줄 제사장 한 사람을 보내달라고 요청을 해요. 그래서 그때 제사장이 와서 어떻게 여호와를 경외할지 가르쳐요. 그리고 그들이 그걸 배워서 정말 여호와를 섬깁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이게 회개일까요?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웠는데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했을까요? 그런데 본문을 보면 주목해야 될 표현이 하나 나와요. 그게 경외하다라는 단어인데, 자, 이십팔 절을 보면 사마리아의 제사장이 파견되면서 여호와 경외하는 법을 가르쳤더라 이래요. 그래서 삼십삼 절을 보면 배운 대로 이들이 여호와를 경외했다 이래요. 그런데 삼십사 절을 보면 여호와를 경외했던 그들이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했다 이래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여호와 경외하는 법을 배워서 배운 대로 여호와를 경외하는데 이들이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았대요. 이게 무슨 뜻일까? 그런데 저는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경외하지 않았다는 말이 뭔지 알겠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게 실제로 요양원에서 일하시는 분이 실제로 봤던 이야기를 해주신 내용인데, 어떤 부자 노인이 아주 비싼 고급 요양원에서 남은 여생을 보내고 있었대요. 그런데 이분이 이제 돌아가실 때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돌아가시는 마당에 이 가지고 있던 재산이 상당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요양원에서 이 할아버지의 상태를 보고 가족들한테 이 어르신이 돌아가실 날이 얼마 안 남았다고 연락을 했는데, 세상에 그날로부터 자녀들만 찾아오는 게 아니라 가족의 자녀들까지 총동원해서 찾아와서 문전성시를 이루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거기를 계속 붙어 있겠어요? 시간이 되면 일을 해야 되니까 남자들은 자리를 비우고 떠나는데 이상한 건 며느리들이 그 병상을 떠나지 않고 계속 할아버지 곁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 할아버지의 간병인분이 그 광경을 보고 너무 감동을 한 거예요. 아니, 세상에 이렇게 귀한 효부들이 있나. 아니, 요즘도 이런 자녀들이 있냐고. 그러면서 감동을 했는데 가만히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이 며느리들이 집에 가지도 못하고 그 병상을 지키는 이유가 뭐냐? 시아버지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시아버지가 두려운 거예요. 뭐가 두렵냐? 내가 없는 동안 다른 며느리한테 유산을 더 줄까 봐 그게 염려되고 두려워서 누구 하나 자리를 못 비우는 거예요. 지키고 있는 거예요. 내 재산 지키고 있는 거죠. 여러분, 바로 이게 경외했으나 경외하지 않았다는 말의 의미예요. 여러분, 집에, 이 집의 자녀들과 며느리들이 아버지의 마지막 순간에 그 곁을 떠나지 않고 계속 지키고 있었어요. 분명히 그 아버지를 경외했습니다. 그런데 이 간병인분이 했던 말이 뭐냐면, 그 할아버지는 자기 재산 놓고 자녀들이 싸우는 모습을 보면서 그렇게 괴로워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자녀들의 경외함이 아버지를 사랑함이었다면 아버지가 괴로워하니까 우리 재산 가지고 형제 우애 깨지 말자고 하면서 누군가는 아버지가 기뻐하는 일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누군가는 내가 가장 많이 받겠다는 욕심을 포기했겠죠. 그런데 그들이 아버지를 경외한 이유는 뭐냐면 아버지를 사랑한 게 아니라 내가 행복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내가 행복한데 필요한 돈을 저 아버지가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가진 돈을 경외하기는 한데 중요한 건 아버지를 사랑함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 그 경외가 이제 삶이 얼마 남지 않은 그 아버지의 가슴을 찢는 거예요. 왜냐? 아버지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재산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게 경외했으나 경외하지 않았다는 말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경외했대요. 그런데 왜 하나님을 경외했겠습니까? 이 당시 사람들의 신앙관이 뭐였었냐면 신은 자신이 맡은 역할과 지역이 다 다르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떤 신은 출산을 담당하고 어떤 신은 풍년을 담당하고 어떤 신은 사랑을 담당해요. 그래서 내가 행복하려면 세상의 모든 신들과 좋은 관계를 다 맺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도 자식, 자기 신을 경외합니다. 그런데 행복하려고 경외하지 그 신을 사랑하진 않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그게 이방 신앙과 기복 신앙의 특징이에요. 여러분, 그들이 자기 신과 관계를 맺고 열심히 제사하면서 경외해요. 그런데 그 목적이 뭐냐? 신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경외해요. 그래서 내게 행복을 준다는 신이 있으면 어떤 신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게 뭡니까? 그게 사랑이에요.
여러분, 그 유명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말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사랑을 원해요. 그러자 일어난 일이 뭡니까? 독생자를 주셨으니 사랑하면 포기가 일어나요. 희생도 일어나고 아픔도 감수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도 사람이 자기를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자기를 필요로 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영원히 천국에서 함께하기, 함께하는 게 구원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행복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사자를 피하고 싶을 땐 하나님을 경외했어요. 안전하고 싶을 때 하나님을 경외해요. 그런데 헛된 신앙이긴 하지만 풍년과 자식을 얻고 싶을 땐 가차없이 바알을 숭배하고 하나님 경외하지, 경외하기를 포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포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면 행복이 포기가 돼요. 그런데 행복을 포기 못하면 사랑이 안 돼요. 여러분, 같이 못 갑니다. 여러분, 최근에 제가 변호사분한테 들은 말이 뭔지 아세요? 예전에 이 부부들은 이혼을 하잖아요. 그럼 애를 놓고 싸우는데 뭐 때문에 싸우냐? 서로 내가 키우겠다고 싸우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도 애를 놓고 싸워요. 근데 왜 싸우는지 아세요? 서로 키우지 않겠다고 싸워요. 여러분, 뭡니까? 사랑하면 내 행복이 포기가 돼요. 그런데 내 행복이 포기가 안 되면 사랑이 안 돼요. 여러분, 이건 불변의 법칙입니다. 제가 예전에 안녕하세요라는 고민 상담 프로그램을 보는데 그 중에 아내들이 나오는데 이 아내들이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마지막 시도를 하기 위해 나왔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것까지 해도 남편이 안, 안 변하면 이혼까지 할 생각으로 나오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런데 그렇게까지 되는 이유가 뭐냐면 내 남편이 결혼을 했는데 자기 행복이 포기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애원해도 무조건 낚시는 가야 되고 아무리 애원해도 술 마시러 가야 되고 생활, 생활비가 부족하고 애 학비가 없다고 해도 내가 수집하는 것들을 포기를 못하는 거예요. 사랑하면 행복이 포기가 될 텐데 행복이 포기가 되지 않으니까 사랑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애초에 내 행복이 포기되지 않은 그 사람은 왜 결혼이란 걸 했을까요? 이유가 뭐냐면 사랑해서가 아니라 내가 행복하려고 결혼한 거예요. 그런데 행복이 중심이 되면 반드시 사랑이 파탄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사이가 파탄났어요. 왜냐? 하나님은 사랑하는데 이들은 행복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다른 신을 포기를 못하는 거예요. 나에게 행복 주는 다른 신들과 관계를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가 파탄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 여쭙고 싶어요. 최소한 이 설교를 듣는 분들은 하나님을 경외해요. 그런데 왜 경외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해서 경외합니까? 행복하려고 경외하십니까? 만약 하나님을 사랑하신다면 그래서 포기한 건 뭐고 희생한 건 뭐가 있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사랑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도 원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것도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랑받기 원하시고 사랑하기를 원해요. 여러분, 사랑할 때 누리는 게 천국인 거예요. 그러니 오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포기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천국을 누리시, 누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